네, 오늘은요, phosphodiester bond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까지 배운 뉴클레오티드가요, 뉴클레오티드가 서로 중합이 되면, 연결이 되면 디엔에이나 알엔에이 같은 핵산을 구성한다 했었죠? 그럼 이때 이 뉴클레오티드라는 단위체가 서로 연결되는 결합 이름이요, phosphodiester bond가 되겠고요. 우리말로는 인산이 에스테르 결합이라 하거나 또 때에 따라서는요, 인산 디에스테르 결합이라고도 부릅니다. 이 phosphodiester bond는요, 결국에 뉴클레오티드들이 서로 연결되는 거라 했죠. 이 뉴클레오티드는요, 디엔에이를 구성하는 뉴클레오티드랑 알엔에이를 구성하는 뉴클레오티드 서로 다르다고 했고요. 디엔에이 같으면 오탄당이 deoxyribose가, 알엔에이는 그냥 ribose가 온다고 했고요. 질소염기 같은 경우는 나머지 세 가지는 동일하지만 디엔에이는 티민이 오고 알엔에이는 우라실이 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요, 디엔에이를 구성하는 뉴클레오티드는요, 디에이티피, 디지티피, 디씨티피, 디티티피까지 해서요, 이런 네 가지의 디엔티피가 디엔에이를 구성하는 뉴클레오티드가 되겠고요. 이 디엔티피에서 앞에 소문자 D는요, 이 deoxyribose를 강조해서 오탄당이 deoxyribose다 해서 소문자 D가 붙게 됩니다. 이 네 가지의 디엔티피가요, 디엔에이를 구성하는 뉴클레오티드가 되겠고요. 알엔에이를 구성하는 뉴클레오티드는요, 에이티피, 지티피, 씨티피, 그리고 유티피까지 이렇게 네 가지를 해서 엔티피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참고로 한 가지만 짚고 넘어가면요, 뉴클레오티드의 총 개수는 몇 가지일까요? 이 뉴클레오티드의 총 개수는요, 엔티피를 구성하는 네 가지가 있고요. 또 디엔티피를 구성하는 네 가지, 서로 다른 네 가지, 네 가지가 존재하죠. 그래서 총 뉴클레오티드의 개수는요, 여덟 가지가 되겠습니다. 그에 반해서 염기의 총 개수는요, 염기의 총 가지수는 아데닌, 구아닌, 시토신과 티민, 우라실 이렇게 해서 총 다섯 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참고로 여기까지도 잘 정리가 되시겠죠? 자, 여기까지는 이제 지난 시간에 다룬 내용이고요. 본격적으로 오늘 내용, 그러니까 phosphodiester bond를 얘기하면요, 이런 엔티피와 이런 디엔티피, 뉴클레오티드들이요, 서로 연결이 돼서 각각 디엔에이와 알엔에이라는 핵산, 거대 분자인 핵산을 만들게 되는데, 이때의 엔티피와 디엔티피라는 뉴클레오티드들이요, 서로 연결되는 결합을 phosphodiester bond, 인산이 에스테르 결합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자, 이 그림을 보시면요. 바로 뉴클레오티드들이 서로 연결됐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자, 구조를 보면 오탄당에요. 염기, 구아닌이란 염기, 인산기가 있는 이제 뉴클레오티드죠. 이 하나의 뉴클레오티드가요, 아래를 보면 또 오탄당의 염기, 시토신이란 염기에 인산기가 있는 이 다른 뉴클레오티드와 이렇게 서로 연결이 돼 있죠. 이렇게 계속해서 다른 뉴클레오티드들과 연결이 돼 있는데, 이 연결되는 결합 자체를 이제 오늘 다룰 phosphodiester bond, 인산이 에스테르 결합이다, 이렇게 부르게 되겠습니다. 결국에 이런 식으로 뉴클레오티드들이 쭉 연결이 되면요, 이게 디엔에이나 알엔에이 같은 핵산이 되는 거겠죠. 자, 그러면 결합이 형성되는 과정을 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제 그림에는 예시로 디엔에이를 구성하는 뉴클레오티드들이 연결되는 게 나와 있는데요. 자, 위쪽을 보시면 오탄당이 먼저 있고요. 일 번 탄소에 이제 염기가 이렇게 있죠. 염기가 있을 거고, 오탄당의 삼 번 탄소 쪽에는 원래 오에이치가 이렇게 있죠. 자, 이 오탄당의 삼 번 탄소에는 오에이치가 있다는 거를 잘 기억을 해주시고요. 이 새로 연결될 디엔티피에는요, 또 오탄당의 오 번 탄소 쪽에는 인산기가 이렇게 세 개 존재를 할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결합이 어떻게 만들어지냐면요. 이미 존재하던 이 윗부분에 오탄당의 쓰리 프라임 오에이치에서요, 이 삼 번 탄소의 오에이치 부분에서요, 새로 추가될 뉴클레오티드에 오 번 탄소의 인산기를 공격하게 됩니다. 이 그림에도 나와 있듯이요, 삼 번 탄소의 오에이치 부분, 이 산소가 전자가 풍부하죠. 그래서 이 산소가 새로 추가될 뉴클레오티드에 존재하는 오 번 탄소 쪽의 인산기를 공격합니다. 인산기. 특히 이 아래쪽에 디엔티피 있죠. 새로 추가되는 뉴클레오티드를 보면요, 인산기가 이렇게 세 개 존재를 하는데요. 다 음전하를 띠고 있죠. 인산기들 세 부분이 다 음전하를 띠고 있어서 서로 반발력이 심한 상태입니다. 마이너스가 마이너스를 밀어내니까 반발력이 심한 상태인데, 이 오탄당과 바로 연결되어 있는 이 처음의 인산기가요, 이 위쪽에 기존에 존재하던 뉴클레오티드나 디엔에이 쪽과 새로 결합이 형성되면서 나머지 두 개의 인산기는 떨어져 나가게 되죠. 즉, 안 그래도 음전하, 인산기의 음전하 때문에 반발력이 심한 상태였는데 새로운 결합이 생기면서, 새로운 연결이 생기면서 음전하를 띠는 나머지 두 개는 떨어져 나가게 됩니다. 이 인산기 두 개가 떨어져 나가는 걸요, 이렇게 무기인산, 피피아이라고 보통 표현을 하게 되고요. 이 남아있던 첫 번째 인산기 부분은요, 위쪽에 산소와 새로운 결합이 형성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요, 뉴클레오티드랑 뉴클레오티드 사이에 새로운 결합이 생성된 거고요. 예전에 작용기를 배울 때요, 탄소를 중심으로 산소가 이런 식으로 연결되면 이제 에스테르 결합이라고 우리가 배웠었죠. 이런 모양의 결합을 이제 에스테르 본드다 이렇게 배웠는데요. 자, 이 뉴클레오티드 사이에 만들어진 이 결합도 자세히 보면요, 이 결합의 중심에는 인산기, 그 중에서도 가운데에 인 부분이 있는데요. 이 인을 기준으로 볼 때 이 인의 위쪽으로도 에스테르 결합처럼 보이고요. 또 인을 밑에 쪽으로 봐도, 밑에 쪽으로 봐도 에스테르 결합처럼 보이죠. 즉, 이 가운데 인을 기준으로요, 아래쪽 뉴클레오티드에도 연결된 게 에스테르 결합처럼 보이고 위쪽에도 연결된 게 에스테르 결합처럼 보인다. 즉, 에스테르 결합이 두 개처럼 보인다 해서요, 이름을 인산기를 강조해서 phosphodiester, 인산기가 관여하니까 phospho고 에스테르 결합이 두 개처럼 보인다. 그래서 phosphodiester, phosphodiester 결합, 우리말로는 인산이 에스테르 결합이다 또는 인산 디에스테르 결합이다, 이렇게 부르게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phosphodiester bond에 대해 알아봤고요. 오늘 내용을 글로 한번 빠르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디엔에이나 알엔에이 같은 핵산을 합성하는 데는요, 뉴클레오티드라는 단위체가 필요하다 했고요. 디엔에이냐 알엔에이냐에 따라서 각각 뉴클레오티드가 다르다고 했죠. 디엔에이 같으면 이런 디엔티피들이 필요하게 되고요. 알엔에이 같으면 그냥 엔티피가 필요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엔티피와 디엔티피가 각각 네 가지, 네 가지이기 때문에 뉴클레오티드의 총 종류는요, 여덟 가지가 되겠고요. 이 뉴클레오티드들이 서로 연결이 되는, 중합이 되는 결합 이름을 phosphodiester bond, 인산 디에스테르 결합이라 부른다 했고요. 이 결합의 정의는 한 뉴클레오티드, 그러니까 이미 존재하던 그 위쪽의 뉴클레오티드를 말하는 거고요. 그 뉴클레오티드의 오탄당에는 쓰리 프라임 오에이치가 필요하다 했습니다. 이 쓰리 프라임 오에이치와 다른 뉴클레오티드, 그러니까 새로 첨가될, 새로 연결될 이 새 뉴클레오티드의 오 번 탄소 쪽의 인산기 사이의 결합을 말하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뉴클레오티드들은요, 이 결합, phosphodiester bond를 통해서요, 서로 연결, 중합이 되게 되고 디엔에이나 알엔에이 같은 핵산을 구성하게 됩니다. 자, 참고적으로 이 결합을 만드는 데 관여하는 효소가 있는데요. 디엔에이를 합성하는 효소면요, 디엔에이 polymerase라는 효소가 필요하게 되고요. 만약에 알엔에이를 합성하는 경우는요, 알엔에이 polymerase라는 효소가 관여해서 이 결합을 만들어주게 됩니다. 자, 마지막 내용도 되게 중요한데요. 모든 핵산의 합성 방향이란 게 있는데 항상 파이브 프라임에서 쓰리 프라임 방향으로 합성이 된다. 자, 이 내용도 나중에 분자생물학을 배우다 보면요, 분자생물학에서 되게 중요한 내용이죠. 항상 디엔에이나 알엔에이의 합성을 볼 때는요, 방향성이란 게 존재를 합니다. 파이브 프라임에서 쓰리 프라임 쪽으로 합성이 된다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디엔에이를 복제할 때도 그렇고 엠알엔에이를 합성하는 전사과정, 트랜스크립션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 방향성, 핵산의 합성에는 항상 방향성이라는 게 존재한다. 파이브 프라임에서 쓰리 프라임 쪽으로 방향성이 존재한다는 거는 무슨 말이냐면요. 바로 오늘 공부한 이 phosphodiester bond 있죠? 이 phosphodiester bond를 통해서 뉴클레오티드들이 쭉 연결이 되겠죠? 뉴클레오티드가 계속해서 연결이 되면은 결과적으로 이 길게 연결되는 중합체를 상상했을 때요. 가장 최초의 맨 위쪽에 있는 뉴클레오티드 있겠죠? 이 맨 위쪽에 있는 뉴클레오티드에는요, 오탄당의 오 번 탄소 쪽이 존재를 할 거고요. 그리고 가장 마지막에 있는 뉴클레오티드를 이 보라색 뉴클레오티드라고 하면 이 보라색 뉴클레오티드는 삼 번 탄소에 오에이치가 이렇게 존재를 할 겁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합성의 방향성, 핵산의 합성의 방향이 파이브 프라임에서 쓰리 프라임 쪽으로 항상 합성할 수밖에 없다는 거는요. 가장 최초의 뉴클레오티드의 오탄당에는 이제 파이브 프라임 쪽 말단이 있을 거고요. 여기에 뉴클레오티드들이 추가될 때는 오탄당의 삼 번 탄소에 있는 오에이치에 계속해서 추가되게 되는 거죠. 엔티피나 이제 디엔티피 같은 뉴클레오티드가 추가될 때는 항상 삼 번 탄소 쪽에 추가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방향성이 파이브 프라임 쪽에서 쓰리 프라임의 오에이치 쪽으로, 쓰리 프라임의 오에이치 쪽으로 계속해서 추가되는 형식이다. 즉 파이브 프라임에서 쓰리 프라임 방향으로 합성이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